안녕하세요. 급등코인 시그널입니다. 오늘 분석해드릴 코인은요, 바로 페이코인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페이코인을 분석해드릴 건데요. 그 전에 한 가지 안내사항 드릴게요. 자, 무료로 공부하시면서 코인 추천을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요, 지금부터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아니면 지금 유튜브 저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요, 영상이 있을 겁니다. 영상에 클릭하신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더보기 버튼을 누르시고 들어오세요. 그러면 자, 내용들이 펼쳐질 겁니다. 이 내용 안에서 밑에 보시면 급등코인 무료 텔레그램 링크라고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여러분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요. 그리고 코인 추천까지 무료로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정보까지 무료로 드릴 겁니다. 자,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은요, 백 퍼센트 다 무료예요. 그러니까 들어와서 직접 체험해 보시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아실 거고요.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코인 분석해 드리죠. 자, 페이코인. 자, 오늘 전체 흐름을 잠깐 보시면요. 오늘 급등이, 오늘 현재 최근 들어서 급등이 나왔다가요, 지금 밑으로 한번 급락이 나온 자리입니다. 자, 그런데 자, 보세요. 최근에 급등 나왔던 이 자리가요, 아래에서 위쪽으로 올라간 자리예요. 백오십 퍼센트. 자, 이틀 만에 백오십 퍼센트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만약에 내가 투자한 금액이 있다면 거기서 백오십 퍼센트가 들어 커졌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 이걸 이때 매수했다면 어, 천오백만 원을 벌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에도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어, 이런 시장이 바로 코인 시장이고요. 실제로 이렇게 이틀 만에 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또 안겨줬다는 건, 어, 굉장히 큰 강하게 시세가 나왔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 페이코인의 경우에는 지난해 칠월 달에 처음 상장이 되었고요. 지금 빗썸 거래소죠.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갔다가 밑으로 계속 밀렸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에 저점을 잡았던 자리가 팔십 원 부근이에요. 그리고 옆으로 횡보하던 끝에 드디어 위로 급등이 나온 거죠. 자, 그런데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자, 이 자리 최고점이 나온 자리가 첫 거래, 첫 봉의 중간 지점입니다. 이 자리에서 중간에 꺾인 거죠. 자, 그런데요, 꺾였다고 해서 끝이 나는 건 아닙니다. 시세가 워낙 강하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한번 눌려주고 나서 다시 한번 위쪽으로 튀어 올라갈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보통 위로 올라가고 나서 지금 꺾인 자리에서 보시면요, 처음 시작했을 때 아래쪽 그리고 위쪽 구간 중간 지점, 피보나치상으로 봤을 때는 위에서 떨어지고 나서 이 중간 지점 얼마 안 남았거든요. 이 자리에서 위쪽으로 튀게 되면 다시 한번 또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요. 그래서 지금 자리는 위로 올라갔다 쏟아지는 자리이긴 하지만 다시 한번 타이밍 아래쪽에서만 잘 잡아준다면, 자, 그동안 올라가지 못했던 힘들이 여기서 나오는 거기, 여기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큰 수익을 다시 한번 만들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코인은 타이밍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그 타이밍 어떻게 잡는지 알려드리죠. 자, 지금 화면 보세요. 지금 화면 보시면요, 차트 흐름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께서 앞에서 봤던 페이코인 차트하고 동일한 차트고요. 일봉입니다. 하지만 뭔가 좀 다르죠. 자, 얼마 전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가요, 위쪽으로 올라간 자리 보시면, 자, 이렇게 시그널이 떴습니다. 이 차트는 하락에서 위쪽으로 반전되는 이 변곡점 타이밍에서 매수 타이밍이 뜨고요. 그리고 위에서 올라가면서 떨어지는 하락 변곡 타이밍에서 매도 신호가 뜨는 차트입니다. 그렇게 지금 설계되어 있어요. 얼마 전에 하락에 대한 신호, 상승 쪽으로 올라가는 신호들이 뜨기 시작했고요. 그리고 여기서 위로 올라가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자세한 타이밍은 이제 십오 분 봉으로 보셔야 되는데, 자, 아래쪽에서 매수 신호가 딱 뜨고 나서 위쪽으로 올라간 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무료로 매수 타이밍 잡아드린 자리고요. 위로 올라가면서 고점에서 매도 신호는 어디서 떴느냐? 바로 이 자리죠. 이 자리에서 매수 신호가 딱 뜬 겁니다. 자, 이제 한 번의 타이밍을 지나갔고요. 중요한 건 다음 타이밍입니다. 그 타이밍 어디서 잡느냐 이건데요. 자, 최근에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밀리면서요, 하락, 이 밴드가 있습니다. 밴드 부근에 진입을 했습니다. 아직까지는 상승 변곡의 타이밍이 뜨진 않았는데요. 밴드에 진입한 순간 이제 조만간 하락에서 상승으로 이 타이밍이 나올 겁니다. 그 시점에 맞춰서 매수하시면 이번에 큰 수익이 다시 한번 나올 수가 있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공지를 해드리지만요. 무료로 공부하시면서 코인 추천을 받으실 분들은 지금부터 아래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요, 급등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세요. 자, 아니면요, 저희 급등코인 자 홈페이지 들어오세요. 유튜브 페이지고요. 여기에서 영상을 클릭하시면요, 아래 보시면 더보기, 이 설명란에 더보기라고 버튼이 있을 겁니다. 이 버튼 누르시고, 자, 아래쪽에 펼쳐져 있는 내용 중에, 내용 중에서 자, 급등코인 무료 텔레그램 링크라고 있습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요, 이 안에서요, 여러분들 무료로 공부도 시켜드리고 정보도 무료로 드리고, 자, 지금 방금 전에 차트 보셨죠? 그 차트를 통해서 변곡 타이밍에서 매수, 매도 시점까지 다 알려드립니다. 자, 어, 지금 들어오시면 무료로 다 해드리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백 퍼센트 무료예요. 자, 직접 들어와서 경험해보시면 어떻게 수익을 내는지 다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지금부터 들어오시면 다 도와드릴 거니까요. 같이 와서 이번에 페이코인도 이 차 타이밍 또 잡아보시고 다른 코인들도 역시 타이밍 잡아드릴 테니까 같이 한번 수익 내보시죠.